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 아름다운 새 아침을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의 은혜로 깨어날 수 있게 하시고 새로운 하루를 맞이하게 하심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이 아침 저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께 온전히 열어드립니다. 어제의 피로와 염려는 주님 앞에 모두 내려놓고 주님께서 주시는 새 힘과 소망으로 이 하루를 힘차게 시작하고자 합니다. 제 심령에 주님의 사랑과 평강이 가득 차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 마주하게 될 모든 순간과 만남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제 마음에 주님의 지혜와 사랑을 채워주셔서 모든 만남 속에서 주님의 빛을 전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제가 가는 모든 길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는 하루가 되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때로는 하루의 일들 앞에서 두려움과 막막함이 찾아올 수 있지만 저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담대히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평강이 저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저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고 오늘 만나는 사람마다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어려운 관계 속에서도 인내와 사랑으로 대하게 하시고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 제 삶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가는 길을 친히 인도하시고 선택의 순간마다 주님의 뜻을 구하며 결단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유혹과 사람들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주님의 말씀만 따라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아침 저의 영혼을 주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깊이 경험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계획과 일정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헛되이 보내는 시간이 되지 않도록 주님께서 주신 하루를 알차고 의미 있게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주님과 함께하는 이 아침에 소망과 기쁨이 넘치게 하옵소서. 주님의 풍성한 은혜와 사랑이 저희 삶 속에서 흘러 넘치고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기도 사랑과 은혜로 오늘도 제 삶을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